대, 대전 톨게이트만 보고, 예, 그 넋 놓고 있다가 그, 그 일반 차로 가는 사람은 뭔, 뭔 날벼락이냐고, 예, 옆으로. <laughs> 넋 놓고 있는데, 어? 무턱대고 들어오는데, 이게, 어? 막 차 엉키고 난리도 안 했어. 사, 사고는 안 났는데, 와, 난리 났었어. 아, 거기다가, 저기다가 딱 안내판, 저기 톨게이트 입구 쪽에다가 뭐 이렇게 안내판, 이렇게 차선 잘못 들어가도 그냥 통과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그런 안내문 이렇게 해놓으면 좋을 건데, 아니, 그 꽤 사고 날 거예요 아마. 그 저 보험사가 세워주던가 보험금 또 지급하려면 보험사들이 또 하니까. 음, 예. 아, 아유, 씨. 제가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요즘은요, 아, 이게 이제 방어운전이 이제 방어운전을 생각해도 뭐 방어운전이 되겠습니까? 그냥 뭐, 예, 생각만 하는 거지 뭐. 실제 이 많은 차들이 한 번에 막 천만 대, 이천만 대 우리나라 지금 달리고 있을 거 아니에요, 도로에. 그죠? 또 간다, 또 이 새끼 이거 또, 또. 아이고, 또 생쇼하고 가네, 또 생쇼하고 가. 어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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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이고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성님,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과속
참
약 일 킬로미터
단속하는 데오다.
제 멋에 사는데 저 뭐라고 합니까?
전방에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저거 사고만 안 나면 되지. 아이고. 또 나이트도 안 켜고 다니는 차도 있네. 저거 저거 뭔 차가 저거. 예. 저기, 예. 안쪽에 불이, 저도 이 오토라이트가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
오백 미터 앞 백
되니까 그 켜니까
구간입니다.
킬로미터 도름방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난 도를락하지 마라.
그 키면 안 되겠더라고요. 왜냐면은 이게 미등이 안 들어와. 쟤는 몰, 본인은 모르잖아요.
후딱후딱 천천히 가. 그래서
본인은 뭐 옆 사람들만 안 보이니까 차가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예.
호설 식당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.
어. 빵빵 해줘야지. 라이트 안 켜졌어요. 알려줘야지. 네, 키네. 야, 이, 이 시간에 라이트 안 켜고, 어? 아유, 이제 미친, 미친놈들이지. 라이트도 안 켜고 다녀. <laughs> 그러니까요. 안에 그, 저기 뭐죠? 여기, 여기 계기판 등은 들어온 거 보니까, 어? 아이고.